자, 영어 이 능률 김성곤 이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in someone else's shoes라는 것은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좀 생각하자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본문은 Experiencing the Golden Years, 인생의 황금기를 경험하기. 해서 두 사람이 자신들이 노인으로 변장해서 겪는 여러 가지 일을 갖다 쓴 그런 글이 되겠어요. 자, try as we might. 동사 원형이 나오고 as가 나오면 뭐뭐 한다 할지라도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however hard you we may try 라고 해도 괜찮아요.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노력한다 할지라도의 뜻입니다. 바꿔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약간 옛날식 영어를 현대에서 쓰는 그런 느낌의 글이 되겠습니다. Try as라는 것은 We cannot stay young forever. 우리는 영원히 젊은 채로 유지될 수는 없는 것이다. 이 표현이겠죠. Forever, for good 같은 뜻이 되겠어요. 영원히. 아니면 eternally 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자, 이런 단어도 다 영원히의 뜻이 되겠죠. Although this is a truth everyone knows. 이것은 모든 사람이 알고 있는 진실이지만 the thought of becoming old, 늙는다는 생각은 the thought가 주어, is가 동사가 되겠죠. 일반적으로 the furthest thing from our minds. 우리 마음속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일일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늙는다는 생각을 갖다가 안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we think little of, 경시하다, disregard 무시하다, ignore도 무시하다. 그죠? 우리는 늙는다는 생각을 무시하게 된다. 이 표현, 같은 표현들 몇 개 나열해놨고요. That's why, why 기억해놔야죠. why인지 because인지 가끔 시험에 나오죠. 그것이 뭐뭐한 이유이다. We rarely pay attention to. Pay attention to는 집중하다 이 뜻이고 rarely는 hardly, scarcely, seldom처럼 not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집중하지 않는다. The physical changes that make everyday life challenging for the elderly. 그것이 우리가 집중하지 않는 이유이다. 무엇에 집중을 하냐? 일 번 the physical changes니까 육체적인 변화나 or the financial difficulties 혹은 재정적 어려움에 집중하지 않는 이유이다. 우리가 생각을 안 하니까요. 그 육체적인 변화가 뭐냐? 관계대명사 절이 수식하고 있죠. That make everyday life challenging. Make 목적어 형용사 쓴 겁니다. Challenging은 힘든 해서 demanding 이란 단어랑 마찬가지 뜻이 되겠습니다. Challenging, demanding. 어, 얘는 분사가 아니라 그냥 자체가 하나의 형용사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For the elderly, the 플러스 형용사, 그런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죠. 노인들을 노인들에게 인생을, 일상생활을 everyday life 힘들게 만드는 육체적 변화 혹은 재정적 문제점인데 they may experience, 그들이 경험할지도 모르는 after retirement, 그러니까 은퇴 후에. Many of us, 우리들 많은 사람들은 consider these problems irrelevant. 어, 생각한다 이 표현이죠. consider는 목적어 다음에 to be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목적격 보어가 나오니까 어쨌든 irrelevant 형용사로 쓰고 있는 거 기억하시고요. 어, 이러한 문제들은 나랑 상관없어, 중요하지 않아, 이렇게 생각한다.
Unrelated 상관없는, insignificant 중요하지 않은으로 바꿔 쓸 수 있겠습니다. 우리 인생에. So 그래서 we have little understanding of, 우리는 이해를 하지 못한다. 이 표현이 되겠죠. A little 쓰면 안 돼요. little이 부정어라서. 어, 이해하다는 make sense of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그래서 don't make sense of 아니면 don't appreciate, 진가를 파악하다, 진가를 인정하다 이 뜻이 되겠죠. 그 다음에 what절이 좀 중요한 게 몇 개 나오고 있는데요. 더블유에이치 다음에 it 가주어, to be old가 진주어예요. 그래서 늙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우리는 이해하지 못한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요거 외워놓으셔야 돼요. What절. 자, in order to understand the elderly more, 그 노인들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twenty-seven year old, 하이픈이 붙어 있죠. 하이픈이 붙어 있을 때는 뒤에 명사를 수식하게 되니까 year에다 s 안 붙이는 거 기억하시고요. 스물일곱 살 먹은 레지나하고 레지나 마틴과 그리고 서른네 살의 트렌트 보우맨은 decide to participate in, 참가하기로 결심했다. Take part in, participate in, 참여하다 같은 뜻이 되겠습니다. In a 티비 documentary에 called 뭐뭐라고 불려지는 Switching Ages, 나이를 바꾸기라고 불려지는. For one month, 일 개월 동안 they transformed themselves. Transform A into B, A를 B로 변화시키다 이 뜻이고요. 어, 주어랑 목적어가 같으니까 self 쓰고 있는 거, 재귀 목적어 쓴 거 기억하세요. 그들은 스스로를 변화시켰다. 노인들로. In addition to 명사, 뭐뭇에 덧붙여 이 뜻이 되겠죠. Besides 명사랑 같은 표현이 되겠습니다. Learning how to walk and talk, 걷고 말하는 법을 배우는 것에 덧붙여. Like people, alike 쓰면 안 돼요. 사람들처럼 말하는 것, 그죠? 혹은 걷는 것. In the seventies, 칠십 대의 사람들처럼. 레지나하고 트렌트는 also spend. 자, spend 시간 ing 썼으니까 뒤에 putting ing 쓰고 있습니다. Five hours every morning, 매일 아침 다섯 시간을 썼다. Putting on makeup, 메이크업을 하는데 to look older, 더 늙게 보이기 위해서. They even wore, 그들은 심지어 착용했다. Wear의 과거 형태죠. Fake, 가짜 아니면 mask라고 써도 괜찮고요. 가짜 이빨과 gray wigs니까 은발의 가발을 to complete their aged looks, 그들의 노화된 그런 모습을 완성하기 위해서. to부정사 뭐뭐하기 위해서의 뜻입니다. Their amazing ing 쓰고 있고요. 그들의 놀라움을 주는 disguises, 변장은 그러나, 그러나 이런 거 외워놔야 되겠죠. Were, disguises가 주어니까 동사는 were로 받습니다. Only the tip of the iceberg, 빙산의 일각에 불과했다. Of the transformation, 그 변화의 they would experience, 그들이 앞으로 경험하게 될. 자, 레지나 이야기. 레지나 마틴은 has been a passionate dance instructor, 아주 열정적인 댄스 강사였다. For the past 아니 for the last three years, 지난 삼 년 동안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for the past 몇 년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시제를 현재완료로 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참고로 봐두세요.
In the past 그러면 과거에 이 뜻이거든요. 그럴 땐 시제를 과거로 쓰는데 지난 몇 년 동안 그럼 현재를 포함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현재로 쓰는 거 시제도 좀 주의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Although she is still a few years, a few는 약간 이 뜻이 되겠죠. 그 다음 복수명사 씁니다. From turning thirty. Turn은 변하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서른 살이 되는 거로부터 몇 년이 남아있지만 Regina is starting to feel, 레지나는 느끼기 시작하고 있다. Even more pressure, 더욱더 많은 압박감을. To retain, 보유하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그녀의 외모를 appearance 써도 괜찮죠. appearance가 등장 말고 외모의 뜻도 있으니까요. 그녀의 외모를 유지하려는 압박감을 느끼기 시작하고 있다. Retain, 보유하다, keep, sustain 아니면 maintain 이런 단어 써도 괜찮죠. She obsessively takes care of her body. 그녀는 어, 광적으로, 자, 여기서 보면 takes하고 and가 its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몸을 돌보고 그리고 항상 건강한 음식을 먹는다. She has a strong fear of her youth. 그녀는 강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다. 여기서 보면 has하고 and 다음에 feels가 연결되어 있죠. 그리고 느낀다 이렇게 된 거고요. 강한 두려움을 갖고 있는데 무슨 두려움이냐? 자, 여기서 얘가 ing가 동명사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젊음이 사라지는 것에 대한 의 표현이 되겠죠. 사라지다는 뭐 fading away 써도 괜찮고 vanishing 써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feels uncomfortable 아니면 uneasy 혹은 불편해한다. around old people. 자, 나이 든 사람 주위에서 to the point 어느 정도까지의 뜻이 되겠어요. 그 다음 where 쓰고 있고요. She is unwilling to visit her eighty-one year old grandmother. 이것도 year s 안 붙이고 있습니다. Be unwilling to나 be reluctant to 같은 뜻이 되겠어요. 그래서 뭐뭇을 꺼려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그녀의 팔십이 살 묵은 할머니를 방문하기를 꺼려하는 그 정도까지 불편함을 느낀다. 노인들 근처에서는. On the first day of challenge, 그녀의 도전 첫 번째 날, 레지나는 could only stare at her transformed self in disbelief. Stare at, 응시하다 이 뜻이 되겠죠. Glance at 써도 괜찮고 응시하다 이 뜻입니다. 그녀의 변화된 분사 쓰고 있습니다. 그 그녀의 변화된 자신을 응시할 수 있었다. In disbelief 암기하셔야죠. 못 믿겠다는 뜻이, 의 뜻이에요. After a few minutes, a few 다음 복수명사요. 어, 몇 분 후에 레지나는 sighed, 한숨을 쉬었고 그리고 말했다. This wrinkled face, 이 주름진 얼굴은 doesn't look nice. Look 자동사기 때문에 형용사 씁니다. 그래서 좋아 보이지 않는데 나중에 레지나는 was sent to a tiny flat. Flat은 어, 조그만 아파트 방이에요. 우리말로 개념을 하면 원룸 정도로 보시면 되겠어요. 제일 싼 방이죠. 어, 레지나는 was sent to a tiny flat, 조그만 원룸으로 보내졌다. In a retirement complex니까 저 은퇴한 사람들이 사는 그 복합단지에. 왜요? 거기서 she spent several days. 자, spend 시간 ing도 나오고 있죠. 그녀는 며칠을 갖다가 보냈다.
Enduring, 참으면서 이 뜻이고 참다는 put up with라는 단어가 따로 있어요. Solitude, 고독을, loneliness 써도 괜찮고요. 그리고 gradually, 점진적으로, adapted to. 자, 여기서 보면 and가 spent하고 adapted 연결되고 있습니다. adapt to, 적응하다 이 뜻인데 이 to가 전치사가 돼요. 그래서 live 쓰면 안 되고 living 동명사 씁니다. 혼자 사는 것에 적응하게 되었다 이 표현이죠. alone은 by herself, 혼자서 같은 의미가 되겠습니다. As part of the experiment, 실험의 일부분으로서 레지나는 worked at a grocery store, 자, 식료품점에서 일을 하게 된다. That many elderly people, 많은 elder, elderly, 어, 나이가 먹은 애 뜻이 되겠죠. many 다음 복수명사 쓰고 있고요. 사람들이 방문하는. Thinking that they would be boring and stuffy. 자, 분사구문 쓰고 있습니다. 뭐뭐라고 생각해서 그들이 지루함을 주고, 그죠? 즉 노인들이 남을 지루하게 만드는 거니까 boring 써야 되겠죠. stuffy니까 아주 진부한 내 뜻이 되겠습니다. 진부하다라고 생각해서, 그죠? 분사구문이요. She was 주어 동사 쓰고 있습니다. Reluctant to, 아까 one willing to 했었죠. 그녀는 꺼려하게 되었다. To have conversations with them at first. At first 좀 외워놓으셔야 돼요. 처음에는 의 뜻이에요. 처음에는 그랬는데 나중에는 안 그렇게 됐다 할 때 주로 쓰는 표현이에요. For the first time 이런 아니면 뭐 그런 거랑 바꿨으면 안 되겠어요. At first, 처음에는 대화를 꺼려했다. 그러나 전완부사 암기하시고요. She soon found, 자, make, find, keep 오형식 동사가 되어 있죠. it 가목적어, to야 진목적어고 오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enjoyable 형용사 쓴 거 기억하세요. 그녀는 it가 즐겁다라는 걸 발견하게 되었다. it가 뭐냐? 그들과 이야기하는 것이. She met old people. 그녀는 노인들을 만났다. Who still enjoyed bike riding. 자전거 타는 것을 즐겼던. Enjoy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거니까 riding 써야 됩니다. And others who liked playing video games. 그리고 비디오 게임을 하길 좋아하는. At her retirement complex. 그녀의 은퇴 그 단지에서 레티나는 join은 뒤에 전치사 쓰지 않습니다. Join the companionship group. 사교 모임에 가입했고 she was surprised ed형 씁니다. 그녀는 깜짝 놀랐다. 남을 놀래키는 건 ing, 자기가 놀란 거는 ed형 쓰죠. To find that, that 이하를 발견하고 나서 old people, 나이 든 사람들은 could still fall in love, 여전히 사랑에 빠질 수 있고 and suffer from broken hearts, 시련으로부터 고통받을 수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her new friendships, 그녀의 새로운 우정은 continue to grow, 계속 자라나게 되었다. Stronger, 더 강하게 over the next couple of years, 어, 그 다음 몇 주 동안. 그리고 she began to feel, 그녀는 느끼기 시작했다. As if 다음에 were 가정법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she지만 가정법이기 때문에 were를 쓰고 있는 거예요. 어, 마치 그녀가 그들의 동년배인 것처럼 느끼기 시작했다.
As time went on, 시간이 흐름에 따라 레지나는 started feeling guilty. Feel 역시 자동사니까 형용사 쓰고 있습니다. 죄의식을 느끼기 시작했다. For 뭐 때문에? Deceiving them, 그들을 속이는 것 때문에. She decided to come clean about her real age. 그녀는 그냥 깔끔하게 정리하기로 결심했다. 그녀의 진짜 나이에 관해서. 뭐 드러내다, 밝히다는 reveal이란 단어가 되겠죠. Reveal her real age 이런 식으로 써도 괜찮습니다. 그녀의 두 명의 가장 가까운 나이 든 친구들에게, 수전하고 샬롯은. A week before the challenge was over. 그 과제가 끝나기 일주일 전에. She worried that. 그녀는 that 이하를 걱정했다. She was worried 써도 괜찮아요. Be worried that 해도 무엇을 걱정하다. 근데 그때는 worried가 형용사가 되는 거고 여기서는 동사가 되는 거예요. 그녀는 that 이하를 걱정했다. They might feel betrayed. 그들이 배신당했다고 느낄까봐 이 뜻이죠. Betrayed, 배신당한. Disappointed, 그죠? 이렇게 써도 괜찮겠죠. After confession, 그녀의 어, 고백 후에, 뭐 disclosure 이런 것들도 고백이라는 뜻입니다. 어, 조금 다른 의미지만 revelation도 가능하긴 한데 이건 잘 안 쓸 것 같고요. disclosure 정도. 그리고 고백하다라는 뜻이요. 고백하다, 자백하다를 갖다 동사로 쓰면 admit to ing입니다. 이, 이걸 조심하셔야 돼요. confess to ing를 써요. 혹시 동사로 표현하면 여기 ing란 거 꼭 기억하세요. to가 전치사라서 그렇습니다. 하지만 they just laughed it off. 그녀는 그냥 웃어서 넘겼다. 그들은 어, laugh off, 그냥 웃어 넘기다 이 뜻인데 대명사니까 중간에 들어가는 거, 이어 동사는 중간에 들어간다. 대명사일 경우는 목적어가. 자, 그 문법이 적용되고 있죠. 그래서 thought little of it, 무시했다. 그렇죠? disregarded 같은 뜻이 되겠고요. 그리고 shared some life tips, 그리고 어떤 어, 삶의 팁을 공유했다. with her, 그녀와 to help her enjoy her youth more. 그녀가 그녀의 젊음을 더 즐기도록 돕기 위해서 이 뜻이고 help 목적어 다음에 enjoy나 to enjoy는 괜찮아요. 하지만 enjoying 이란 분사 쓰면 안 되겠어요. 그것만 조심하면 되시고요. 자, 그 실험 끝에 레지나 말했다. I don't look at the elderly in the same way. The elderly the 플러스 형용사가 되는 거죠. 난 노인들을 똑같이 바라보지 않아요. That I used to anymore. Used to는 과거에 보았던 것처럼 used to 동사 원형 쓰는 거죠. 그죠? 그래서 not anymore는 합치면 no more 이렇게 써도 괜찮죠. not하고 any가 합쳐지는 게 no니까요. 더 이상 뭐뭐하지 않다의 숙어가 되겠습니다. 즉 예전처럼 나는 노인들을 보지 않아요. I've realized, 나는 깨달았어요. How ignorant I was. 자, 더블유에이치 주어 동사입니다. 암기하세요. How 다음에 ignorant 형용사 붙어 있는 거 기억하시고요. 원래 I was very ignorant 문장이 very가 how로 바뀌면서 how ignorant I was로 바뀐 거죠.
I couldn't see that. 나는 볼 수 없어요. Old people are just like me. 노인들이 나와 똑같다라는 것을. Now 이제 I can look past their gray hair and wrinkles. 나는 past는 뭐뭐 지나간의 뜻이죠. 전치사로 쓰고 있습니다. 그들의 은발과 그 다음에 주름살을 지나서 볼 수 있어요. look하고 see 연결돼 있고요. 그리고 see the young people inside them. 그들 속에 있는 젊은 사람을 이제는 볼 수 있죠. 즉 젊음을 볼 수 있다는 얘기죠. Instead of 뭐뭐 대신에 동명사 쓰고 있고요. Worrying about my looks fading. 자, 동명사 쓰고 있습니다. 역시 내 겉모습이 appearance 써도 괜찮다고 그랬죠. 그래서 사라지는 것에 대해서 걱정하는 대신에 I'm now fully embracing 부사 쓰고 있고요. 나는 받아들이고 있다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The idea of growing old, 나이 든다는 생각을 나는 이제 받아들이고 있어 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트렌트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Before participating, 역시 참가하기 전에 this documentary, 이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에 트렌트는 그 이전이니까 had had 쓴 겁니다. had 플러스 pp 쓴 거예요. Very little interaction 아니면 very little exchange, 교환, 상호 교류의 뜻이 되겠습니다. 원래 동사로 어, 상호 교류하던 interact with를 쓰죠. 그래서 with가 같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나이 든 사람들과 상호 교류가 별로 없었다. Except for 뭐뭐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his seventy-seven-year-old grandfather, 그의 칠십칠 살 먹은 할아버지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He enjoyed his day-to life. 그는 그의 일상생활을 즐겼다. Without worry, 걱정 없이. 그리고 thought it quite satisfying. 역시 가목적어 쓰고 있고요. to야 진목적어 쓰고 있습니다. To live in his parents' house. 그의 부모님 집에서 사는 것이 만족스럽다고 생각했다. 이 표현이죠. 그래서 부모님 집에서 사는 것이 사람에게 만족감을 주니까 ing를 갖다 쓰죠. 요즘엔 satisfying을 잘 안 쓰고 satisfactory라는 표현을 갖다 잘 써요. 잘 써요. 그래서 형용사를 써도 괜찮다. During the week, weekdays니까 주중에는 Trent would spend his time working, spend 시간 ing죠. Part-time at a restaurant. 어, 음식점에서 파트타임으로 일을 하는데 시간을 보내곤 하였다. On weekends, 주말마다, s가 붙으면 주말마다 he would play basketball, 그는 농구를 하거나 or go shopping with his friends, 친구들과 쇼핑하곤 했다. In short, 간단히 말하자면 이 표현이죠. In brief라는 거 써도 괜찮죠. Trent had little ambition, 트렌트는 야망이 없었고 and little money, 자, 돈도 없었다. Saved up for, 저축된 at 표현입니다. 암기하셔야 돼요. 저축된 돈이 되겠어요. 미래를 위해서 저축된 돈도 별로 없었다. 하지만 he didn't care. 그는 신경 쓰지 않았다. As he only lived in the present. 그는 현재에서만 살았기 때문에 이 표현이 되겠죠. 그러니까 미래나 뭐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살았다는 얘기죠. Trent never thought about getting old. 트렌트는 늙는 것에 관해서 별 생각을 안 했다. He just regarded, regard A as B 혹은 think of A as B, A를 B로 간주하다 이 표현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 나이 든 사람들을 the elderly as a strange tribe, 그러니까 이상한 부족으로 생각했다. That he would never join. 그가 함께하지 않을, 전치사 안 쓰고 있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요 관계대명사 앞에 뭐 어, in which 이런 거 쓰면 안 돼요. join은 전치사를 안 쓰는 겁니다. Spending a month fully disguised as a seventy-two-year-old man. 자, spending이 동명사가 되겠죠. was가 동사가 되겠어요. 주어로 쓰이고 있고 spending이. 자, 일 개월을 완전히 변장한 채로 보내는 것의 표현이죠. spend 시간 ing인데 여기서는 분사를 쓰라는 얘기니까 그냥 ed를 쓰고 있는 거예요. 칠십이 살 먹은 남자로 변장해서 산, 어, 살면서 시간을 보내는 것은 was much more life changing. 훨씬 더 삶을 변화시켰다. Than 무엇보다도. 트렌트가 could have pp 쓰고 있습니다. 트렌트가 생각할 수 있었던 것보다도 훨씬 더 삶을 변화시켰다. He could finally see for himself. 그는 마침내 스스로 힘으로 볼 수 있었다. 자, 이것도 what절 쓰고 있습니다. what절 안에 it 가주어, to 이하 진주어 쓰이는 구문이 암기하셔야 돼요. 줄근 것들은. 그럼 it가 무엇과 같은지의 표현입니다. Like 쓰고 있어요. 외우세요, 이거. 자, it가 뭐냐? To live as a senior citizen in society. 사회에서 senior citizen은 노인들에 관한 완곡 어법이 되겠죠. 그래서 senior citizen으로, 즉 노인으로 사는 것이 what was like, 무엇과 같은지 혹은 어떤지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what이 how라면 like 쓰면 안 되겠죠. 그죠? 하지만 what은 like를 써줘야지 그 합쳐진 의미가 how랑 똑같이 되겠어요. 어떤지. 자, early in the experiment, 그 실험 초반부에 트렌트는 try to get on a bus, get on 타다 이 뜻이 되겠죠. 버스를 타려고 했다. To go downtown, 시내까지 가기 위해서. Due to 뭐뭐 때문에 the special body suit and lenses 있으니까 수트는 그 특별한 몸 의복과 렌즈 때문에 노인처럼 보이기 위해서 몸을 갖다가 이제 어, 좀 잘 못 움직이는 의복을 입었다는 얘기가 되겠죠. 어, have trouble ing 중요한 숙어입니다. 뭐뭐한데 어려움을 겪다 이 뜻이고요. In 중간에 들어가도 괜찮고요. difficulty라고 써도 괜찮습니다. trouble 대신에. 그 climbing up the stairs of the bus, 그 버스의 계단을 올라가는데 어려움이 있었다. Then 그러자 a person waiting behind him 이니까 기다리고 있었던 분사 쓰고 있습니다. 분사인 거 기억하셔야 돼요. 그의 뒤에서 기다리고 있던 사람이 started가 동사가 되겠어요. 시작했다. Rushing him, 그를 밀치기 시작했다. Expressing 분사구문이요. Annoyance, 짜증을 내면서. Express는 표현하다 이 뜻이고요. In his hurry to step onto a bus, 버스에 바쁘게 올라가려는 도중에 트렌트는 almost 아니면 nearly 거의 fell on the stairs, 계단에서 구를 뻔했다. He was astonished 아니면 he was surprised. 그러니까 그는 깜짝 놀랐다 이 표현이죠. 이디형 쓰고 있습니다. To see the disrespectful, 무례한의 뜻이 되겠어요. 표현이 rude랑 같은 표현이고요. 그런 무례한 태도를 보고 나서 toward old people, 노인을 향한 and the way they were treated, 그리고 그들이 대우받는 그 방식을 보고 나서 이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the way는 and가 the way하고 attitude 연결되겠죠.
Later, 나중에 he visited a restaurant where he once worked. 그는 그가 한때 일했던 음식점을 방문했다. 그러나 he noticed that, 그는 that 이하를 보게 되었다. No one paid much attention to him. 아무도 그에게 큰 주목을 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 표현이에요. 주목을 하다 해서 much가 수식하는 거예요. Much attention. People acted. 사람들은 행동했다. As if, 마치 뭐뭇인 것처럼. 이것도 he 삼인칭 단수이지만 were not을 쓰고 있죠. 그가 마치 없는 것처럼. 트렌트는 깨닫기 시작했다. What it felt like. 자, 또 나오죠. 더블유에이치 다음에 it 가죠. to 이하 진주어. What like 구문이죠. 어떤지. 뭐가? To be invisible. 보이지 않는 것이 어떤지. 즉 왕따 당한 기분이 어떤지의 뜻이죠. 웨이터가 와서 뭐 드시겠어 물어봐야 되는데 물어보지도 않고 그런 걸 갖다 마치 보이지 않는다 라고 표현한 거죠. 무시당한다, ignored. 역시 무시당한다 해도 괜찮겠습니다. However, 그러나. 자, 빼고 받기 나올 수도 있죠. 안 좋은 면이 나오고 있는데 이건 좋은 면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There were some bright moments that helped Trent have a more cheerful view of growing old. 자, 빼고 받기 나올 수 있고요. Help 목적어 동사 원형인데 to는 괜찮고 ing는 안 됩니다. 좀 멋진 순간도 있었다. That helped, 도와주는, 트렌트가 have a more cheerful, 아주 긍정적인 관점을 가지도록 도와주는 멋진 순간도 있었다. 이 표현이고요. Cheerful, positive 아니면 affirmative 다 긍정적인 뜻이 되겠죠. When Trent took a short trip to Colombia, 트렌트가 콜롬비아로 짧은 여행을 갔을 때 he encountered, 그는 만났다. A delightful old couple, 그러니까 아주 유쾌한 나이든 커플을, 안드레 칠십팔 그리고 유니스 칠십육 살, who were there, 거기 있었던, to learn salsa dancing, 살사 dancing을 배우기 위해서. While having a conversation with them, 자, 그들과 대화를 하면서 트렌트는 was impressed, 감명받았다 이 표현이 되겠죠. 이디형 쓰고 있어요. By the fact that, that 이하의 사실에 의해서 they were still healthy, 그들이 여전히 건강하고 content, 만족한의 뜻이 되겠어요. Satisfied 같은 뜻이 되겠고요. 그들의 삶에 만족하고 있다는 사실에 의해서 깊은 감명을 받았다. The passion they still had for life, 삶을 향해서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열정은 inspire, 오형식 동사입니다. 목적어 다음에 to 쓰고 있어요. 트렌트가 to start making some huge changes in his life, 그 인생에서 거대한 변화를 만들기 시작하는 동기를 주었다. 이 표현이고요. Inspired랑 motivated 써도 괜찮고요. 동기를 주다 이 뜻으로서. 그리고 huge라는 것은 거대한의 뜻이죠. Considerable 써도 괜찮습니다. A, B, L, E로 끝나는 게 거대한의 뜻이 되겠어요. I realized life was too short to just sit around. To 용법 쓴 거죠. 인생은 너무 짧아. 뭐뭐 하기에는 그냥 앉아서 wait for things to happen. 자, 조심하셔야 돼요. Wait for 다음엔 to가 나와요. 누가 뭐뭐 하는 것을 기다리다. 수능에도 나온 적이 있어요. 수능에서 예전에 어떤 식으로 나왔냐면 wait for 뭐 다음에 to happen을 happening으로 바꿨는데 그건 틀린 문장이었었어요. 그래서 어, 뭐 어떤 일들이 happen to me, 나에게 발생하기를 기다리기에는 너무 짧다. Now that, 이제 뭐뭐 하기 때문에 의 표현이 되겠죠.
Trent know, 트렌트가 알기 때문에 how important it is to. 자, 더블유에이치 다음에 어, important 붙어 있고 it 가주어 to 이하 진주어죠. 그러니까 원래 위치는 is 다음이니까 to 이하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트렌트는 알기 때문에 이 뜻이 되겠습니다. 가주어 진주어니까 to 쓰고 있어요. To plan and save for the future. 어, 미래를 계획하고 그리고 저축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트렌트는 알기 때문에 he has decided to find a more stable job. 그는 좀 안정적인 일자리를 잡기로 결심했다. 그리고 move out of his parents' house. 그의 부모님의 집에서 나오기로 결심했다. 트렌트는 또한 started to exercise regularly, 정기적으로 운동을 시작했다. So that 뭐뭐 하도록 하기 위해서 he can stay healthy. Stay 다음에 형용사요. 자동사 다음에 형용사로 주격 보어로 쓰고 있는 거죠. 건강을 유지하고 and fully enjoy his golden years in the future. 미래에 그의 golden years니까 그의 황금기, 노, 노년이 돼서의 삶을 golden years라고 하는 거죠. 완전히 즐기기 위해서. Living as an older person, 동명사 주어고요. 노인으로 사는 것은 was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Was a hard experience, 힘든 경험이었다. For both Regina and Trent, 레지나하고 트렌트 둘 다에게. 그러나 they consider it an invaluable one. 그들은 그 경험이 오형식 구조입니다. Be an invaluable, 매우 값어치 있는, valuable 써도 되고 priceless 써도 괜찮겠죠. 그러한 one, 경험이다라고 그들은 생각한다. This once in a lifetime opportunity, 일생에 한 번 있는 이 경험은, 기회는 help them understand, to 써도 괜찮습니다. ing는 안 되고요. 그들이 이해하는데 도움을 줬다. Not only but also 쓰고 있죠. 이해하는데 뭘 이해해요? A뿐만 아니라 B도의 뜻이 되겠습니다. 그럼 A는 뭐냐? The physical changes, 그 육체적 변화를 이해하는데 that all people go through, experience랑 같은 뜻이죠. 노인들이 경험하는 그 육체적 변화뿐만 아니라 but also the way society treats them, 사회가 그들을 대하는 방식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줬다. By walking in someone else's shoes. 자, 주제가 되겠죠. 다른 사람의 신발을 신고 걸음에 의해서, 즉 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 봄에 의해서 이 뜻이 되겠죠. 상대방에서 입장에서 생각한다는 걸 갖다가 empathy라는 단어를 갖다 씁니다. 알고 있어야 돼요. 레지나하고 트렌트는 were able to see. 자, 볼 수 있었다. 뭘? that 이하를. The elderly also enjoy life with passion. 노인들도 the 플러스 형용사. 또한 삶을 즐긴다는 사실을 with passion, 열정을 가지고. Moreover, 더구나 암기하시고요. The experience changed the way they conduct their lives. 그 경험은 그들이 그들의 삶을 행하는 방식을 바꾸어버렸다. They hope that, 그들은 희망한다, that 이하를. This documentary, 이 다큐멘터리가 Will help raise, heighten 써도 괜찮죠. 고조시키다. Awareness, 인식을 높이기를 희망한다. Of the problems the elderly continue to face. 노인들이 계속해서 직면하게 되는 문제에 대한. 그리고 help, raise하고 help 연결되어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have a more positive view of growing older. 나이 드는 것에 대해서 어, 보다 긍정적인 견해를 가진 데 도움을 주기를 희망한다. 이 표현이 되겠죠. 어, 주제를 갖다 보면은 empathetic, empathy가 어, 상대방의 입장에서 이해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감정이입적인 경험은 그 두 명의 실험 대상이 subjects라고 불러요. help 목적 동사원형 heighten consciousness of what getting old is like, 나이 드는 것이 what like 무엇과 같은지를 인식하는데 그 인식을 고조시키는데 도움을 줬다. 아니면 put yourself in someone else's shoes, 다른 사람의 신발을 한번 신어봐라. 이런 의미가 되겠죠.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한번 이해해보자. 그죠? 뭐 우리말로는 한자로는 역지사지라고 그러죠. 상대방의 입장에서 이해하는 걸. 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